민수기 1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제2년 2월 1일에 여호와께서 신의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군대대로 개수하되 매지파에 박기종족의 두령 한 사람씩 너희와 함께하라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에게서는 스데올의 아들 엘리수리여 시무온에게서는 수리사때의 아들 슬로미엘이여 유다에게서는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여 이사갈에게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여 수불론에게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여 요셉 자손에게서는 에브라임의 암미후세의 아들 엘리사마와 문하세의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에게서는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단이요. 단에게서는 암미삭대의 아들 아이에셀이요. 아셀에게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가색에게서는 그 후엘의 아들 엘리야사비여 납달리에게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란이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여 그 조상 지파의 족장으로서 이스라엘 천만인의 두령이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2월 1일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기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그 명수를 의지하여 자기 계통을 말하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르우벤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46500명이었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갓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심오은 지파의 개수함을 입은 자가 59,300명이었더라. 갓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갓 지파의 개수함을 입은 자가 45,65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유다 지파의 개수함을 입은 자가 74,600명이었더라. 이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이사갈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54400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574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의 개수함을 입은 자가 4만 5백 명이었더라. 문하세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문하세 지파의 개수함을 입은 자가 3만 2천 2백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3만 5천 0백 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6만 2천 0백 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아셀 지파의 개수함을 입은 자가 4만 1,500명이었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납달리 지파의 개수함을 입은 자가 53,400명이었더라. 이 계수함을 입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종족을 대표한 족장 12인이 계수한 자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의 그 종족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가 이스라엘 중에서 다 계수함을 입었으니 계수함을 입은 자의 총계가 603,550명이었더라. 오직 레위인은그 조상의 집하대로 그 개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레위 집하마은 너는 개수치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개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로 증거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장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장막 사면에 진을 칠지며, 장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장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을 치되, 그 군대대로, 각각 그 진과 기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진거막 사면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 진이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였더라.